오늘 이 말씀을 듣는 나와 여러분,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든 그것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믿음의 자녀는, 믿음의 아들과 딸들은 분명한 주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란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는 자가 진정한 성도입니다. 크게 아멘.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은 나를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으로 절망하지 않는 자. 여러분, 성도가 아닌 자는요, 걸핏하면 아휴, 난 망했어, 난 끝났어, 난 이제 죽었다. 그냥 걸핏하면 이 말을 입에서 그냥 내뱉어요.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이 정도 돼서 난 완전히 완전 쫄딱 망했으니까 난 이제 죽었다. 낙심과 실망 가운데 좌절하다가 인생이 끝나버려요. 근데 여러분, 진정한 성도는요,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나에 대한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크게 아멘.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노예가 됐어도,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힌 노예 죄수라 할지라도, 아이스케이크 장사하는 가난한 가난한 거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나에게 있음을 믿기 때문에 진정한 성도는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결코 믿음을 버리지 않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결국은 주님께서 주님의 그 위대한 계획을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그 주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결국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